네, 안녕하세요. 카스톨입니다. 차량이 어, 더 넥스트 스파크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사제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죠. 근데 지금 순정 오디오가 고장이 난 상태입니다. 오디오가 작동이 안 돼요. 내비게이션만 지금 작동이 되는 상태고요. 자, 사제 내비게이션 철거하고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교체 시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사제 내비게이션하고 오디오들은 전부 제거를 했습니다. 배선이 저만큼 나왔네요. 자, 이 차량은 방전이 자꾸 일어나가지고 지금 블랙박스도 주행 중에만 녹화되도록 퓨즈를 옮겨놨습니다. 지금 오디오는 고장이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철거하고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교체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스파크 차량 안드로이드 올인원 시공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금 아틀란 지도 한번 실행시켜 봤고요. 자, 후방 카메라는 기존의 카메라 연동을 시켰는데 지금 보시면 핸들 방향에 따라 이렇게 주차 라인이 움직이죠. 자, 파스 기능 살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문 열림 표시도 이렇게 내비에서 나오고 있죠. 사운드도 되게 좋아졌어요. 좀 경차이지만 기존보다 사운드는 훨씬 나아졌습니다.
안녕하세요. 단 현대카드로 삼십육 개월 이외의 할부 일시납 필요.
자, 핸들 리모컨 연동됩니다.
관절 건강 만기 전에 호관원. 호관원과 함께하면 지금이 황금 관절기, 지금이 싱싱 관절기.
자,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된 더 넥스트 스파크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